또 고민거리가 생긴 거야? 내가 같이 고민해줄게.
유하 유하. 자, 다들 행복 원신 즐기고 계신가요? <laughs> 원래 영상이 조금 더 빨리 올라왔어야 되는데 제가 이번 주말에 이사를 하느냐고 영상이 조금 늦어진 점 사과를 드립니다. 음, 한 이틀 쉬었는데도 아직도 온몸이 쑤시네요. 아우. 자, 지난 편에는 사십오 렙 이전에 퀘스트 라인을 어떻게 잡고 가셔야 하는지 알아봤으니까 이번 편에는 사십오 렙 이전에 캐릭터들을 어떻게 육성해야 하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메인 캐를 진행하시면서 캐릭터 육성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지금부터 제 캐릭터를 보시면은 필수 캐릭터들은 레벨을 팔십까지 찍어줬어요. 아, 참고로 여기 칠십구까지 찍어놓은 건 제가 변태 같아서 그런 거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네. 저는 이제 필드는 주로 나이다, 야란, 카즈하, 시노부로 다녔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요 캐릭터들은 팔십까지 레벨업을 해준 상태고, 이제 캐릭터 풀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제일 중요한 캐릭터들은 항상 모험 레벨 최대까지 레벨을 올리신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한 파티 정도는 꼭 이렇게 최대까지 올려주셔야 돼요. 그렇게 레벨을 키워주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메인 퀘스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전혀 막히는 부분이 없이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저처럼 필드 보스 돌파 소재랑 캐릭터가 mismatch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대표적으로 야란이라든가 시노부, 그리고 이번에 픽업하신 느비에트가 그렇거든요. 야란 시노부는 이제 이 룬무니 이빨을 사용하는데, 이 룬무니 이빨을 주는 유적의 뱀은 바위 속성 캐릭터들의 돌파 소재를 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 속성인 야란과 번개 속성인 시노부 같은 경우에는 이 돌파, 캐릭터 돌파 소재가 부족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여기 상점에 가셔서 더스트 라이트 교환, 그런 다음에 stardust 교환, 여기에 가시면은 이제 stardust라는 재화로 이 변환의 먼지를 바꾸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꾸셔서 합성대에 가시면은 다시 물이나 번개로 바꾸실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 이 스타더스트는 여러분들이 뽑기를 하셨을 때 삼성 무기가 나오면은 자연히 쌓이게 되어 있어요. 만약 이번에 느비예트 픽업을 들어가셨던 분들은 충분히 여유가 있으실 테고, 만약 저처럼 픽업을 많이 안 들어가신 분들은 여유가 좀 없으실 텐데, 그러신 분들은 이제 상시가차권을 조금 주거든요. 게임을 하다 보면은. 그러면 상시가차권으로 상시를 지르시면 또 어느 정도 충당이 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변환의 먼지를 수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변환의 먼지를 더 이상 교환 안 하셔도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꼭 이 뒤얽힌 인연과 만남의 인연을 꼭 최대 수량만큼 사주세요. 이건 달마다 초기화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십이 일 후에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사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만약 변환의 먼지로도 좀 부족하다 하시면 여기 몬드 기념품 상점 마조리아테 가면은 여기 보시면은 승리의 자수정이랑 전 이미 사서 이런 거를 바람의 인장을 가지고 구매할 수 있거든요. 요렇게 구매를 다 해주시고, 이것도 부족하다 하시면 여기 리월 명성제에 오시면 이 명성제에서도 캐릭터 돌파 소재를 일부 이렇게 팔고 있거든요. 이것까지 구매를 해주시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육성에 필요한 제한은 부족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육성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일 파티 정도를 이제 팔십 렙까지 키우시는 데는 경험치 책이 부족하지 않으실 텐데요. 어, 혹시라도 만약 경험치 책이 부족하신 분이 있으시다 그러시면은 사십 렙 이후에 그 경험치 지맥을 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경험치 지맥을 사십 렙 이후에 도시면은 어, 사십오 렙이랑 조금 차이는 나는데 그나마 차이를 조금 줄일 수 있고, 그리고 여기 견문에 보시면은 견문 오 장에 여기 장금의 꽃이나 계시의 꽃 십 회 접촉 보상 획득 요 퀘스트를 클리어 하시면은 또 모험 경험치를 주고 필요한 재화들을 여러 개 주기 때문에 어, 사십 렙 이후에 경험치 지맥을 한 열 판 정도 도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것까지 이제 열 판 도셨다고 하시면은 경험치 책이 일 파티를 전부 팔십 만드는데 부족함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자, 그럼 캐릭터 레벨을 올리는 방법과 어, 이유는 알아봤고, 자, 캐릭터 레벨을 올린 다음 또 무엇을 해야 하나? 그것은 바로 무기 레벨을 올리시는 거예요. 자, 무기 또한 여러분들이 모험 렙에 맞춰서 끝까지 올려주셔야 돼요. 어, 무기 렙은 여러분들이 레진을 사용하시면 충분히 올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올려주셔야 돼요. 캐릭 렙 다음으로 무기 렙을 꼬박꼬박 맞춰서 올려주시는 거예요. 초반에 제일 적은 레진 투자로 캐, 내 캐릭터를 제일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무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최대치까지 올려주셔야 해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나히다도 팔십이고 이 야란도 팔십, 그리고 어, 너는 너, 넌 들어가 있어? <laughs> 시노부도 팔십, 그리고 행추도 팔십, 이렇게 네 캐릭터의 무기를 팔십까지 다 올려놓은 상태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가장 중요한 캐릭터 일 파티는 꼭 무기 렙을 최대까지 끌어올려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캐릭터 레벨과 무기까지 렙업을 했어. 그럼 그 다음은 예, 바로 특성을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다시피 꼭 특성 비경을 돌지 않아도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맞습니다. 특성 비경을 굳이 돌지 않더라도 이제 여러분들이 메인 퀘스트를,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시면서 지나다니다가 상자가 보이실 텐데요. 그 상자를 까시면은 어느 정도 특성 책이 나와요. 어, 저는 물론 이 제가 수메르랑 이나즈마를 너무 상자를 안 까서 나히다는 한 세 판 정도, 네 판 정도 돌아준 것 같고, 이 시노부는 한 두 판 정도 돌아준 것 같거든요. 근데 리월 캐릭터들이랑 몬드 캐릭터들은 특성 비경을 하나도 돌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야라는 이미 육에 사가 되어 있고, 행추도 육에 오, 그리고 베넷은 사, 그리고 향릉은 육에 삼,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특성을 올릴 재화가 보물상자만 까는 걸로도 충분히 감당이 되기 때문에 사십오 렙 이전까지는 최대한 올릴 수 있을 만큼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여러분들이 이제 성유물, 성유물을 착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음, 일단 처음에는 삼성 성유물, 파란색이죠. 파란색 성유물로 주 옵션과 세트 효과만 받으면서 착용을 해주세요. 그러시면서 이제 사성 성유물이 나오면 주옵이랑 세트 효과가 맞게 하나씩 하나씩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나히다랑 시노부는 원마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악단과 교관 이 세트로 착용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교관 사 세트가 나오신다면은 교관 사 세트로 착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그리고 야란이나 느비 같은 에이치피 기반 캐릭터는 이런 식으로 주옵을 에이치피로 해서 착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행추처럼 공격력 기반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력을 최대한 올려주실 수 있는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이거는 치명타 확률인데 이 제가 검투사 십팔 퍼센트를 받기 위해서 그냥 일단 치명타 확률이라도 껴 놓은 거예요. 사실 그 사십오 렙 이전에는 치명타보다는 공격력 위주로 올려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서 야란이랑 행추는 제가 이제 원소 충전 효율이 세트 효과로 있는 유배자 두 개를 끼웠는데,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야란이나 행추처럼 Q, 그러니까 원소 폭발이 딜 지분을 많이 차지하는 캐릭터들은 원소 충전 효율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셔야지만 이 원소 폭, 원소 폭발을 계속 돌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배자 세트를 이용하시는 것도 또 하나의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성유물을 세트랑 주 옵션을 맞춰서 끼워 주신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세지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성유물의 주요 부위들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강화해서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세게 캐릭터를 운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음은 탐험도 부분인데요. 탐험 부분은 이제 몬드랑 리월은 신의 눈동자를 전부 먹어서 이제 신상 레벨을 최대까지 올려주시고요. 그 이유는 몬드랑 리월에서 신상 레벨은 스태미나 최대치를 올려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몬드랑 리월 신상의 최대 레벨까지만 올리면은 육십 레벨 찍은 사람들이랑 여러분들이랑 스태미너 최대치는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탐사도는 안 올리셔도 되는데 몬드랑 리월에 있는 신의 눈만큼은 꼭 찾으셔서 최대 레벨까지 올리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도 지금 몬드랑 리월은 십 렙이고 나머지 이제 이나즈마, 수메르, 폰타인은 뭐 일 렙, 이 렙 막 이럴 거예요. 지금 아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몬드랑 리월은 꼭 신의 눈동자를 찾으셔서 신상 레벨을 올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까지 진행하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사십오 렙까지 메인캐를 진행하시면서 전혀 막힘없이 쾌적하게 플레이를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이 사십오 렙까지 육성하셔야 하는 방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사십오 렙 이후 그리고 나선 클리어까지 어떤 방향으로 육성을 하셔야 하는지 제가 직접 육성하면서 팁을 전달 드리겠습니다. 아, 참고로 이 부계정은 오성 캐릭은 전부 명함으로 진행할 거고요. 명함으로 진행을 해야 여러분들이 이제 따라오시는데 최대한 비슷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전부 오성 캐릭은 명함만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원래 이 부계에는 과금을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공월이랑 기행 정도는 지르고 하시니까 저도 이제 공기 정도는 같이 질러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laughs> 부계에도 돈을 쓰네요. 본계에만 쓰는 것도 빡산데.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이제 사십오 렙 이후부터 육성하는 걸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편에 찾아뵐게요. 안녕.
달콤한 꿈을 준비해뒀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푹 자.